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송 목사와 함께하는 소요리문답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의 마지막 공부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마지막 시간을 또한 기념하기 위해서 저도 이발을 깨끗이 하고 어, 여러분 앞에 함께 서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소요리문답 공부는 우리 휘경교우들의 믿음 성장을 위한 성경 공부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이제 구월 첫째 주에 시작되는 어, 생생성경 공부 시즌 투 우리 어, 이 학기에도 여러분 함께 힘을 내주시기를, 아, 힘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준비하는 우리 목사님들 더욱더 의욕을 가지고 어, 기쁨으로 이 성경 공부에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협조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이십일 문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의 구속자가 누구이십니까? 하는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이거는 뭔가 하면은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의, 백성들을 구속하신 이가 누구냐? 이런 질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의 우리 성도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로서 사람이 되신 분이고, 그러므로 그는 과거와 미래에 계속하여 하나님이시요 사람이시며 두 가지의 특유한 성품을 지니면서도 한 인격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성품, 예수님에 대한 신격, 예수님에 대한 인격, 이것을 어, 함께 다루면서 이 시간 공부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성경 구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러니까 우리 그 인간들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보자, 구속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 우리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함께 하신 분이고 하나님과 함께 하신 분이고 또 하나님과 동일한 신격을 갖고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있다. 그러니까 영으로, 어, 다른 신들처럼 영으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영과 동시에 육체로 존재하시는, 그러니까 성육신하신 그 안에 예수님에게는 어, 그 완전한 으로서의 신격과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인격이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그런.
자, 우리가 먼저 알아볼 것은 예수님은 유일한 구속자시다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기 전에, 아, 배울 때 먼저 언급할 것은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이다 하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하는 것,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 유일한 중보, 가 되겠죠. 자, 예수님 외에 하나님은 구속자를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사도, 아, 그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이것을 명확하게 얘기하는데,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다원주의가 있죠. 그리스도, 즉 구속자는, 중보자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뭐 석가도 마호멧도 다 그리스도다, 구속자다, 중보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이 옛날 초대교회 시절에도 똑같은 이런 다원주의가 존재했다는 거예요. 뭐 실질적으로 로마에는 만신전, 판테온이 있었잖아요. 세상에는 모든 신, 로마 사람들이 믿는 모든 신을 다 모아서 섬기는 신전이 이 만신전이었는데, 뭐 여기에 있는 신들이 다 구속자의 역할을 하는 신들이니까 어, 지금의 다원주의보다 로마 제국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다원주의 성향은 훨씬 더 강했을 거라고 보이고, 그때도 성경은 분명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오직 중보자는, 오직 구속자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생각합니다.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신 분이다 하는 거예요. 자, 왜 이것이 중요하면은, 중요한가 하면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품과 동시에 인간의 성품을 다 가진 분이어야 되죠. 그래야 우리를 이해할 수 있고 우리도 구속자를 이해할 수가 있고 구속자에게 의지할 수 있고 구속자에게 우리 것을 내맡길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분이, 이런 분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신격을 가진 분이어야 우리 인간들의 모든 고뇌와 슬픔과 인간들의 구속과 이런 모든 것들을 본인이 담당하시면서 책임지시면서 하나님께로 그것을 이어줄 수 있는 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신격도 갖고 있어야 되겠고 인간의 인성, 인격도 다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는 incarnation, 성육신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셨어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 자, 예수님의 완전한 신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어, 우리가 하나님 할 때 어, 우리가 명칭 속에 들어있는 의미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여 하고 기도할 때는 이 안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다, 다 같이 병기돼서 표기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의미상으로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아니면은 저를, 저에게, 저에게 어, 좋은 어머니와 좋은 아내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을 용서하시고 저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성자 예수님께 기도하는 게 되겠고, 오늘도 저를 찾아와 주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저를 깨닫게 해주셔서 제가 오늘도 정말 즐겁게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는 성령 하나님이 그 기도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의미 속에는 삼위 하나님이 다 들어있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이 말씀이 태초부터 있었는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할 때 요분은 누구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라는 거죠. 자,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그 아들을 육신으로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래야 우리 어리석고, 어리석은 사람들, 우매한 인간이 보면서 알 수 있으니까, 보면서 이야기도 듣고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병을 치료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 배울 수 있으니까 육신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어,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굉장히 엄청난 선택이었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선택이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은 마치 내가 개미 같은 모습으로 변화돼서 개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개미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개미집으로 들어가는 거나 똑같은 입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인카네이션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은 하나님이 땅까지 자신을 낮추신 것이다. 저는 아까 개미집을 얘기했는데 바로 그런 의미예요. 낮추고 또 낮추어가지고 인간들의 눈높이에 신이신 하나님이 낮춰주셨어요. 서로의 소통과 이해를 위해서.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땅까지 낮추셨을 뿐만 아니라 가장 끔찍한 사형 도구에 의해서 목숨을 바친, 그러니까 인간들이 보기에도 너무 불쌍하고 너무 안타깝고 어떻게 보면 그 의미를 알고 나면 너무너무 감사한 분, 이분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억되셨는데 왜 낮아지고 낮아지고 가장 고통스럽게 우리에 대한 사랑을, 우리에 대한 사랑의 책무를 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그분의 영광을 보니까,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보니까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다. 즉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의 외아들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그 안에 충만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카네이션은 하나님의, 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이었어요. 자, 예수님은 영원히 현재적인 구주이시다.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라고 얘기했고 처음과 마지막을 얘기하셨어요. 본인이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구주이실 뿐만 아니라 오늘의 구주이고, 그리고 백 년 후에 살아가던 이백 년 후에 살아가던 우리 후손들에게도 영원히 지금의 나를 구속해주고 인도하시는 현재적인 그리스도 구주의 역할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동일하신 주님이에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것은 옛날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오늘날 그 스데반 집사님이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 디모데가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오늘 송 목사가 얘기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아들, 우리 손주들이 얘기할 때도 똑같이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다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의 나의 구주이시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약속의 성취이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 얘기를 할 때 유대인들의 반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야, 저런 신성 모독자 같으니 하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계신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이전부터 존재하셨다는 말씀이 맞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향해서 어떤 약속을 하는지 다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 약속의 최종적인 성취, 내가 너희를 축복하고 또 축복하리라. 내가 너희를 구속하리라. 아, 에덴 동산에서 죄지어서 나로부터 멀어지고 타락했던 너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의 권위를 회복시켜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그 약속의 성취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영원한 예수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한번 보죠. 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분이 바로 예수님을, 예수님의 존재성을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러니까 모든 역사, 모든 섭리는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안에 모든 참여자가 되시고 예수님의 장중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이시다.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서 얘기한 부분이에요. 동시에 하나님이고 동시에 사람이어야 우리 인류를 이해할 수 있고, 인류가 의지할 수 있고, 인류가 깨달을 수 있고, 인류를 하나님 앞에 데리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여러분, 이것을 잘못 해석해버리면은 옛날 그, 그 저기 뭐야 카톨릭 교인들처럼 몸은 하나인데 머리는 둘인 이런 존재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건 존재론적인 규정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이만큼 완벽하게 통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철학적으로, 그리고 또한 그 어떤 그 마음의 음, 마음 씀씀이, 또한 인류를 향한 사랑, 이런 모든 것들이 서로 완벽하게 하나처럼 통한다는 의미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런 얘기지 존재론적으로 형상적으로 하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거는 오해하면 큰일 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보는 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신격을 그대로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제가 이제 고향 가면은 어, 동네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옛날에 야, 너를 보니까 어? 꼭 네 아버지를 보는 것 같다. 돌아가신 네 아버지를 보는 것 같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말하는 습관이라든가 아니면 행동하는 것이라든가 애형적인 모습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아버지하고 닮았을 때 야, 너를 보니까 네 아버지 보는 것 같아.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은 꼭 우리 성부 하나님을 보는 것과 똑같아. 이런 느낌상 <clears throat> 어감을 주는 말이죠. 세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인 것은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하나님 안에 계신다는 것은 이것도 존재론적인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어머니 뱃속에 아기가 들어있는 것처럼 이런 어떤 형상적으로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 예수님이 계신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런 얘기예요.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생각, 아버지의 역사, 아버지의 섭리, 이것이 똑같이 예수님 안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로 이 생각과 의지가 추구하는 모든 뜻이 완벽하게 서로 하나인 것처럼 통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의 두 가지 성품은 동일하며 한 인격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갖고 계신다 그랬죠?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그 안에는 예수님의 육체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있다. 이런 얘기였고, 어, 두 번째, 예수님의 인성은 신성처럼 완벽하다. 예수님의 신성은 완벽한데 예수님은 그러면 완전한 사람이냐? 이렇게 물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은 우리와 같은 이런 인격적인 부분과 우리의 인성과는 조금 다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요. 우리와 인성이 똑같아요. 똑같이 괴롭고 똑같이 고뇌하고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리고 우리처럼 똑같이, 어, 그, 그 저기 뭐야 식사를 해야 돼요. 그렇게 예수님의 인성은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하나님의 인간됨도 완벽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은 완전한 베레 호모, 완전한 인간 베레 데우스, 완전한 신, 이렇게, 어, 신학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 우리의 육체성을 똑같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는 분이었는데 단지 우리와 다른 것 하나, 죄는 없으신 분이었다는 거죠. 자, 예수님의 신성도 사람에 의해 증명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요한복음, 아니, 마, 뭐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당시에 예수님의 사형 집행인들이에요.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자, 하나님, 예수님의 신성도 사람들에 의해서, 그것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사형 집행인들에 의해서 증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뭔가 하면은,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들이 있었어요. 거기에서도 일단 남다른 인격이 느껴, 인성이 느껴지는데, 근데 예수님께 돌아가시니까 지진이 일어나고 막 번개가 치고 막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백부장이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신 게 맞았구나, 하나님의 아들인 게 맞았구나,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도 사람에 의해서 증명이 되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어, 생생성경 공부 시즌 투, 자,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소요리문답 공부를 모두 마치는데, 오늘도 우리 연구과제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죠. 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중보자라는 것일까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유일한 구원의 중보자가 될 수 있었던 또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베레 호모 베레 데우스, 참 인간인 동시에 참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다 알고 통달하고 계셨고, 그리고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인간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킬 수 있는 유일한 중보자이기 때문이라는 거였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언제부터 존재하셨습니까? 태초부터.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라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과 하나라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예수님의 구원 의지, 인류를 향한 사랑, 인류를 향한 희생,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지와 똑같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인류를 향한 넘치는 사랑, 인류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더라도 쟤들을 꼭 다시금 구속해서 내 자녀로 다시 만들어줘야지, 내 하늘나라로 이끌어줘야지 하는 이 사랑 가운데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정확하게 하나의 생각, 하나의 사랑을 갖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자, 일 학기 동안도 여러분 너무 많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휘경교회 여러분들, 또 이 동영상을 통해서 함께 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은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직 코로나가 다 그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가 지켜주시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제 구월 달에 개강 후에는 이십이 강은 이십일 강하고 내용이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이십삼 문답으로 바로 넘어가서 구속자로서의 직무, 예수님이 구속자로서 가졌던 직무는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복된 은총과 행복을 누리시다가 그날에 다시 뵙수, 배, 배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